Xiaomi RedmiBook Pro 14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이 놀라운 노트북은 AMD Ryzen 5700U 및 5500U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16GB DDR4 메모리와 512GB SSD는 빠른 데이터 전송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해주며 여러분의 작업 효율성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. 25K 슈퍼 레티나 풀 스크린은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 시 더욱 몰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며 휴대성 또한 뛰어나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샤오미레드미북 프로 14로 새로운 디지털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